그 팔십육 페이지에 어 십 번 했나? 십 번?
네, 십 번, 아, 그때
십? 음.
그, 그 이 번은 시간이 없어서 설명을 아예,
아, 일 번까지만 했어?
네, 이 번 문장,
아, 어, 그치. 어, 이거, 어, 문법 하나를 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은, 뭐, 그냥 십 번, 어, 합시다. 십 번.
네.
어, 그 이 번 보기 앞에 let's say부터 보는 겁니다. Let's say부터. Let's say 가정해보자. 말해보자. 네, someone, 주어 사람이 with a cold, 감기 걸린 사람이 covers, 동사 가린다. Her mouth, 그녀의 입을 covers 딱 이렇게 가린다고 말해보자. 언제? When she's coughing. 그녀가 is coughing, 기침할 때. 네, 또는 wiping. 자, 이건 이제 어, 이 이 번 문제는 병렬 구조 문제입니다. Or 앞에 예, 병렬 구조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어, or 뒤에 예, wiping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는 wiping ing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Coughing과 병렬에서 일 or 이 이렇게 되고요. 지금 she is coughing, 그녀가 기침을 할 때 또는 그녀가 wiping, 문지를 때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 이제 병렬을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앞에 covers 여기 이제 동사 일 번이 되고 여기 이제 wipes 이어서 동사 이 번이 될 수 있는데 과연 이 병렬 구조 ing, ing 병렬 구조인지 아니면 covers, wipes. 아, 예진아 조용히 해라 예진아. 이게 이제, 이제 하는 겁니다. 결국 이 병렬 구조 문제를 풀 때는 해석을 어, 해봐야 됩니다. 해석을. 감기 걸린 사람이 입을 문지른다. 언제? When she's coughing. 그녀가 기침할 때. 자, wiping을 한번 해석을 해보죠. 기침할 때 일 번. 에, 또는 wiping her nose. 그녀의 코를 문지를 때 with her hand. 그녀의 손으로 코를 문지를 때 그때 입을 가린다고 말해보자. 자, 일 번 요 coughing or wiping 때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기침할 때 에, 또는 아, 이 코를 어, 손으로 wiping 문지를 때 음, 입을 가린다고 가정을 해보자. 자, 이거를 이제 해석을 해보면은 앞에 거는 문장이 해석이 잘 돼요. 이거 보면은 기침을 할 때 해야지, 해야지. 기침을 할 때 입을 가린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해치 할 때. 자, 근데 이 두 번째 거는요.
코를 손으로 문지를 때, 코를 손으로 문지르고 있을 때 H, H 기침한다고 가정해보자. 자, 이게 맞는지 아니면은 입을 어, 가린다고 가정하자. 어, 언제? 기침할 때. 또는 이 앞에 주어는 감기 걸린 사람입니다. 감기 걸린 사람. Someone with a cold. 감기 걸린 사람이 기침할 때 입을 가린다고 가정해보자. 또는 코를 문지른다고 가정해보자. 자, 그럼 이제 뒷문장을 보세요. 땡땡. 그러면 her hand, 그녀의 손은, 그녀의 손은 not carries, 운반하는 겁니다. 무슨 바이러스를? 감기 바이러스. 손이, 손이 음. 예, 감기 바이러스를 운반하는 것이다. 전달하는 것이다. 야, 그러면은 일단 감기 걸린 사람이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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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기침할 때 손으로 입을 가리면 손이 감기 바이러스를 운반 전달하게 되고요. 또 감기 걸린 사람이 기침할 때 코를 문지르면은 손이 감기 바이러스를 운반하게 되겠죠. 근데 얘는 감기 걸린 사람이 기침할 때나 아니면 코를 손으로 문지를 때 입을 가린다고. 자, 이건 이제 동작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게 코를 손으로 문지르고 있단 말이에요. 코를 손으로 이렇게 아, 콧물, 아, 콧물. 아. 근데 이때 이때 갑자기 기침하다. 아, 그리고 이렇게 할 때 입을 가린다. 이렇게 하면서 입을 가... 동작이 이상합니다. 손으로 코를 문지르고 있다. 이렇게. 근데 그때 입을 가려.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아니, 너가 감기 걸렸어. 콧물이 좀 나온단 말이야. 콧물이.
이게 맞는지 아니면 감기 걸린 사람이 기침할 때 입을 가린다. 애취할 때 입 가리거나 그럼 이제 이 손은 감기 바이러스 운반하게 되겠죠. 또는 기침할 때 코를 문지른다. 애취할 때 손을 코를 아씨 코를 아 이럴 때 뒤에 있는 내용이랑 이제 적절한 해석이 이어져야 되고 동작으로 적절한 해석이 이어져야 되는데 애들이 되게 많이 헷갈려 하는데 이 말보다 이 말이 더 자연스럽다는 것을 이해를 해야 돼요. 왜냐면 얘는 기침할 때 입을 가리는 거고 그 다음에 코를 손으로 문지를 때 입을 가리는 건데 아니 손으로 코 문지르고 있는데 입을 왜 가려? 근데 얘는 기침할 때 입을 가린다. 또는 기침할 때 코를 문지른다. 이렇게 가정해보자. 그러면 결국엔 손이 감기 바이러스를 운반하려면은 코를 문지르는 손이 감기 바이러스를 운반해야겠죠? 그래서 이 이 번이 wiping이 아니라 wipes가 되는 건데 좀 학생들이 많이 틀렸던 문제입니다. 자, 다음 삼, 삼 번으로 와서 우리 전치사 아, for 뒤에는 이제 불특정 기간이 나올 수 있는데 이 불특정 기간이라는 거는 수사와 함께 쓰여서 불특정 기간이 됩니다. 예를 들면 한 시간이다 그러면 one hour, 두 시간이다 two hours, 일주일이다 a week, 이 주일이다 two weeks, 아, 삼 주다 three weeks, 뭐 한 달이다 a month, two months, 일 년 동안이다 a year, 즉 이게 일, 이, 삼, 사 같은 수사가 나오고요. 이 뒤에는 이제 기간 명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for 다음에 three hours 수사가 잘 쓰였습니다. Up to는 무슨 뜻이냐? Up to는 이거는 우리 부사입니다. 최대 뭐까지? 최대 세 시간 동안, 최대 세 시간 동안까지 해 살아있을 수 있다. 감기 바이러스가 물체 위에서. 아, 그리고 이제 사 번으로 가면은 if within that time you, 자, if 접속사 다음에 you가 주어입니다. if 다음에 you가 주어인데 그럼 within that time은 뭐냐? 자, 이 within that time은 전치사인데 이때 그 시간 내, 즉 that은요, 사 번의 that은 time을 꾸며주는 형용사 that입니다. 그 시간 내, 그 시간이라는 건 앞에 나온 세 시간이 되겠죠. 네, 따라서 지시 형용사로서 사 번의 that은 명사 time을 잘 꾸며주고 있고요. 에, 자, 우리 오 번에 was냐 were냐 골라라 문제가 나왔는데 어, 이건 이제 우리 주어 찾아서 주어가 단수냐 복수냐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주어는 어디 갔냐? 앞에 보니까 맨 앞에 보니까 the outer layer, the outer layer에다가 주 표시하면 되겠죠. 외부의 층은 어디에 있는 the brain's 두뇌의 외부층입니다. 아, those 아, 야, 잠깐만. 뭐야? 잘못 봤구나. 오 번 by far네. 어? 어, 잠깐만. 오 번에 by far 말을 안 했어.
어, 어제 문제 헷갈려갖고.
그랬어. 아, 너도 헷갈렸구나. 내가 모르고 그 십일 번 문제 봤어. By far라는 거는 이제 우리 어, 언제 쓰이는 거냐면 우리 최상급, 최상급을 강조해 줄 때 쓰이는 표현입니다. By far 외워둬야겠죠. 최상급 강조부사고 해석할 때는 단연코라고 해석해주면 돼요. 단연코 가장 좋다, 가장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야, 그럼 뒤에 최상급 나왔나? 확인. The best 이줄. 단연코 가장 좋은 protection 보호다. 뭐로부터? From catching a cold. 감기 걸리는 거로부터. 그다음에 마지막 문제 나왔잖아. Washing your hands. 손 닦는 게 단연코 가장 좋은 예방입니다. 뭐로부터? 감기 걸리는 것부터. 이렇게 오늘은 요 십 번까지 해봤고 다음 시간에는 그 아까 하던 그 내용 팔십이 페이지부터 하면 됩니다. 오늘은 어, 여기까지.